낭만적인 카드군요. 날아오르세요. 하지 마요. 협력하지 마요.
이 녀석들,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이렇게 된 이상 강행 돌파를 시도하겠다. 너희를 뚫고 로비에 있는 우리의 적들을 일소시키겠다. 우리 몸속에 있는 이 폭탄을 기폭시켜서 말이지.
<laughs>
뭐가 그렇게 우스운 거냐?
눈앞에서 꼭두각시 노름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찌 웃음을 참을 수 있겠느냐. 줄에 매달린 채 주인의 진짜 뜻도 모른 채 그저 우스꽝스럽게 춤만을 <laughs> 추고 있구나.
뭐가 어째? 함부로 말하지 마라! 니까짓 게 대장님의 뜻을 어찌 안다고!
잘 알고 있다. 너희의 대장 이리나 페트로브나의 뜻이라면 말이지. 그녀는 너희의 조국을 돌려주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 훨씬 웅대하면서 허망한 목적을 위해 움직이고 있지. 말로써 전하는 복음만이 복음은 아닌 법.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해주겠다. 약간의 고통과 함께 말이지.
결국 덤벼드는 것이냐? 그렇다면 상대해주겠다!
하지 마요. 우아한 카드군요.
아, 뭐야? 아, 머릿속에 영상이... 이건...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냐?
그래, 내 머릿속에 내려온 계시의 일부를 너에게 보여준 것이다. 그것은 틀림없이 일어날 미래이자 너희를 꼭두각시로 다룬 그 여자의 진짜 목적이다.
이건 우리가 믿던 대의가 아니다. 이건 그저 재앙일 뿐이야.
<laughs> 그렇다. 그래서 나는 그 재앙을 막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어떤가? 나의 전도에 동참하지 않겠느냐? 아니면 계속 꼭두각시 노름이나 하면서 재앙을 받아들이겠느냐?
내가 본 그 광경이 사실이 아니라는 게 밝혀지면 그때는 제일 먼저 당신을 쏘겠다.
그때는 이 붕대를 벗고 그대의 총구에 내 이마를 대주겠다.
좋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린 당신의 세력에 가담하겠다. 갈바크 턱스, 겨눠야 할 상대를 말해라. 우리의 총은 이제 당신의 것이다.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